구약에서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올 것에 대해 예언합니다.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예언입니다. 아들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구약의 예언을 신약에서 이룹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시는 예수님에게 성령이 내려앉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의 음성의 선포는 아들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로마서 1장 4절에서는 죽음을 정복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됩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성령으로 죽음을 이겨 부활하셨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됩니다. 생명을 줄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고 죽음을 지배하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생명과 죽음을 지배한 하나님의 속성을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동일한 능력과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은 각기 다른 인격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 분은 한 하나님의 본질 안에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본질로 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려는 그 본질 안에서 서로 동등하게 공존합니다.